해루질 서치의 생명은 직진성입니다. 기존에 쓰던 랜턴 서치입니다. 엘프 7000을 계속 사용했는데 빛이 워낙 강해서 문어의 습성은 빛이 너무 강하면 너무 빨리 도망을 가요. 밝다고 좋은 게 아니고 좁은 공간을 강하게 비치는 빛, 직진성이 생명인데 너무 퍼져요. 제가 인식하기 전에 벌써 도망을 가버려. 숨어버려. 은폐를 해버리니까 뒤따라오는 사람이 잡는 경우가 더러 많았죠. 무엇보다 비추는 범위는 좁되 강하게 비치는 직진성이 강한 서치가 문어 해루질에는 생명입니다. 몇 개월 동안 찾아봤어요. 특히 헤드랜턴으로 나온 것은 탁월한 직진성을 가진 것들이 없어요. 줌밖에 없어요. 줌은 직진성은 좋을지언정 투과율이 상당히 떨어져요. 줌 형식의 헤드랜턴은 아주 직진성이 좋으려면 보는 폭이 요만큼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것도 실용성이 없습니다. 좀 잡는 사람들은 줌 형식의 헤드랜턴은 쓰지 않아요. 직진성의 끝판이 뭘까? 여기저기를 뒤졌습니다. 사냥용 서치예요. 그러니까 직진성에 대해서는 거의 탁월하겠죠. 말씀드렸듯이 그 줌 형식으로 돼서 뭐 굵기만큼 나가는 그런 빔은 필요 없어요. 어느 정도의 범위는 봐야지. 아니 뭐 요만큼 공간을 요래 봐가지고 그 넓은 바다를 언제 다 봅니까? 옆으로 퍼지지 않아서 문어가 보고 도망을 안 가게끔, 대신에 또 보이는 곳은 바닥까지 다 보이게끔, 그게 직진성이거든요. 방사각이 줌 형식은 요렇잖아, 그죠? 제가 원하는 거는 요 정도 각, 최대한 직진성을 높이고 방사각을 어느 정도로 유지할 수 있는 것, 그걸 찾다 보니 사냥용 서치를 찾게 됐습니다. 원 세트는 이게 한 번에 두 개가 되거든요. 두 개에 2구 충전기 하나.
저는 개인적으로 배터리 7팩 14개죠. 그리고 충전기 6구 충전기, 4구 충전기 2개, 총 19 충전기를 별도로 구입을 했습니다.
방전되면 시간이 모자리니까 충전이 끝나면 이런 후레쉬 같은 거는 극이 틀리면 망가질 확률이 있기 때문에 표시를 해주면 좋은데 없더라고. 쉽게 얘기해서 뾰족한 부분이 먼저 들어가게끔 이렇게 두 개 다 방향을 혼돈하시면 안 됩니다. 전원 버튼은 뒤에 있습니다. 모드 버튼은 앞에 있어요. 1단, 2단, 3단, 4단 형식입니다. 상당히 직진광이 좋죠, 그죠? 켜진 상황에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이 모드 버튼을 길게 누르면 SOS 신호등, 2단에서도 길게 누르면 SOS 신호등, 3단에서도 길게 누르면 SOS 신호등. 트러스트파이어 T70이라고 돼 있어요. 기존에 쓰던 직진성이 최고 탁월했던 여태까지 제가 써왔던 랜턴과 이 사냥용 랜턴의 차이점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산에 보이는 말벌집입니다. 기존에 쓰던 S사 랜턴의 약, 강, 저 말벌집이 보이죠? 그러면 트러스트파이어 직진성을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이게 트러스트파이어입니다. 트러스트파이어 1단, 2단, 3단, 4단.
이게 S사의 약, 강. 저 앞에 노복만 보이죠? 말벌집이에요. 말벌집. 어느 게 더 밝습니까? 비교해보세요. 이게 트러스트 파이어, 이게 S사. 트러스트 파이어가 훨씬 밝죠? 트러스트 파이어, S사. 트러스트 파이어, S사. 확실히 트러스트 파이어가 직진성이 강하고 밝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밝기로는 엘프를 따라갈 서치가 없습니다. 엘프 5000은 약해요. 엘프 7000부터가 바닥까지 뚫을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너무 밝아서 문어가 빨리 도망을 간다는 단점이 있고, 또 하나 배터리 무게가 어마어마합니다. 그거 어깨 다 빠져요. 밝은 건 좋은데 무거워서 못 다녀. 무거워서 어깨가 아프고 목이 아파요. 장시간 해루질 하기에는 진짜 부적합합니다. 너무 무거워서 어쩔 수 없이 옛날에 쓰던 제가 손전등으로 다시 이제 쓰던 거예요. 이걸 능가하는 직진성을 찾지 못했다가 이 사냥용 랜턴을 한번 만나게 됐습니다. 아, 너무 무거웠어 인간적으로. 트러스트 파이어 T70 가볍기도 엄청 가벼워요. 이 정도 뭐 끝내줄 것 같아. 돈 받고 하는 건 아니고 인터넷을 진짜 몇 달 뭐 몇 년을 뒤져가면서 좋은 게 나오면 그거를 연구하고 해서 발굴해서 제 걸 쓰고 하는 거거든요. 아, 이게 대박 칠 것 같아요. 제가 봐서는 이게 아마 최고 문어해루질에 최적화된 서치 같아요. 느낌상 거의 맞습니다.
랜턴의 목줄을 제작하고 나면 전면 유리를 보호할 수 있는 플라스틱 둘레가 아주 1mm 밖에 안 됩니다. 돌멩이나 딱딱한 벽에 부딪히면 앞 유리가 바로 파손될 확률이 커요. 전면에 유리를 보호하기 위해서 프링글스라는 과자가 있어요. 그 과자 케이스를 잘라서 2cm를 덧대고 여기에 전기 테이프로 테이핑 마감한 겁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떨어뜨리거나 부딪혀도 유리가 파손될 일이 거의 없습니다. 저는 염라대왕이고 이 트러스트 파이어는 저승사자입니다. 염라대왕과 저승사자가 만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지금 3일 만에 대물 대왕문어 4마리를 벌써 포획을 했습니다. 키로수는 합의 100kg에 육박하는 폭풍 포획. 이게 있기까지는 올해 제가 새로 구입한 트러스트 파이어 이 서치의 역할이 지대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서치 기본 가볍다. 그 다음에 소형이다. 작죠, 그죠? 직진성이 생명이다. 세 가지를 모두 갖춘 트러스트 파이어. 저는 솔직히 회사하고 전혀 연관도 없어요. 수십 개의 랜턴을 써봤지만 그 삼박자를 골고루 갖춘 게 아마 이 트러스트 파이어지 않을까. 현존하는 아직까지는 더 나은 게 나오면 그때 가서 이제 또 제가 바꿀 수 있겠죠. 헤드랜턴은 아직까지 직진성에서 이 손전등을 따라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문어는 직진성이다. 트러스트 파이어를 이용한 대왕문어 해루질을 계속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철수!